Computers, computers, for most of us, still seem like magic. Magic.
The wonder of numbers starts here.
Cellular radio telephone.
How fast is fast enough?
Give me a minute.
It's called virtual reality.
Yes, I would be extremely interested in exploring Magnavision's extraordinary capabilities. May we start? Thank you.
The only thing we can be sure of about the future is that it will be absolutely fantastic.
We have an opportunity to create the future, to decide what that's like.
Can you see better?
Whatever it is, follow that star, because that's gonna keep you going. Keep that flame alive.
Computers recognize patterns, process speech and visual information. Perhaps someday we will really be building intelligent machines.
I don't know why you're laughing at me.
I see this and it feels like nothing short of magic.
Reconsider your vision of the future. Take a chance and be surprised.
Let it plug it in so I can show you.
네, 조명 켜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예, 수원기독학교 방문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우리 이렇게 다소 아마 이렇게 경직되실 수밖에 없는 거 압니다. 마스크가 얼굴을 가리고 있고요. 또 이 사회적 분위기가 그렇고요. 여기를 또 처음 오셨기 때문에 그렇고요. 우리의 사회적 거리가 지금 그렇죠. 근데 우리 좀 더 예, 분위기 업하시고요. 어, 교육청에서 직무연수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자발적으로 오신 거고요. 토요일이고요. 어, 예, 사인했다고 출석 체크한 거 아니고 이제 우리 방역을 위해서 한 것뿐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오늘 끝까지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약식으로 준비한 거예요. 열두 시까지만이니까요. 예, 이게 약식입니다. 이 정도가 사실 원래 풀 데이 한 오후 네 시까지 할 만한 컨텐츠가 있지만 예, 이 정도로만 하고 <laughs> 예, 합니다. 혹시 앞에 나온 영상에서 나왔던 메시지 보이십니까? 그 메시지가 이런 말이 있었어요. 예, 계속 마법을 계속 만들어가 보자. 우리 지금 두 달 사이에 마법을 만들고 오신 분들이세요. 여러분들 서로 자축하겠습니다. 박수. <laughs> 네, 다들 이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 다들 이렇게 다 이렇게 마법을 부리셨어요. 어제 생판 안 해본 것들을 다 해보시면서 근데 이제 계속 한번 그 마법을 만들어 가 봅시다 라는 이야기죠. 왜냐하면요, 다음 주부터 맞죠? 다음 주부터 등교를 하잖아요. <laughs> 등교를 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온라인 멈출 거예요? 아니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또 믹스가 되고, 그 이거 제가 뭐 돈 액수는 모르겠지만 몇 조 원을 들여서 만든 구축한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에듀넷에서 만든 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온라인 학습방을 그냥 이대로 멈춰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그것들 잘 활용하시는데 오늘은 구글 도구 중심으로 갈 겁니다. 어, 왜 구글 얘기만 하세요? 그냥 그러면은 이 구글 도구를 하려고 모인 모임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알고 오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는 네, 예, 중앙기독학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오늘은 저희는 경기 에듀테크 미래교육연구회, 이름 되게 길어요. 수원지회, 예, 경기도교육청에서 학교 밖 전문적 학습 공동체로 만들어진 어, 단체고요. 그 안에서 어, 사실은 전신이 있었어요. 전신 구글 에듀케이터 그룹, 구글 에듀케이터 그룹이라고 하는 어, 지이지라고 하는 팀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저희가 아, 이 에듀테크 미래교육 연구회로 그, 그 연구회로 발족을 했기 때문에 이름을 약간 두 개를 혼용해서 써요. 교육청에서 행사할 때는 연구회, 우리끼리 할 때는 지이지 이렇게 하죠. <laughs> 그래서 앞에서 지이지 배지도 나눠드렸고요. 예, 이거 하나 기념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배지 드렸습니다. 저희 구글 에듀케이터 그룹 수원 선생님들 잠깐 앞으로 모실게요. 자, 앞으로 잠깐만 나오, 여기 이쪽에서 한번 쭉 서주시죠. 예, 저희 경기 미-, 에듀테크 미래교육 연구회 수원팀, 예, 구글 예, 선생님들이십니다. 우리, 우리 고경 선생님 어디 계세요? 예, 다 여기 계시죠. 예. 저, 중앙기독학교 선생님들이 한 열다섯 분 계시고요. 외부 학교 선생님들, 제가 지금 우리 안 계세요? 음, 제 얼굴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 하여튼 한 열 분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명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나오신 분들은 오늘 운영하고 진행 도와주셨던 분이십니다. 예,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들어가시고요. 네, 옆으로 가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에듀테크 미래교육연구회가 수원지회 그리고 포천, 남양주, 의정부 이렇게 네 개 팀으로 돼 있어요. 그럼 그 팀을 전체를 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경기 에듀테크 미래교육연구회 어, 전체 도, 도연구회 회장을 맡고 계신 우리 서광석 선생님 음, 잠깐 나오셨습니다. 수원팀 아니고요. 포천 선생님이신데 여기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잠깐 인사 말씀 드릴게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제가 자주 무대에 섰던 그런 곳 같아요. 춤이라도 춰야 될 것 같고 <laughs> 콘서트홀 같은데요. 어, 그 매, 마법 부리느라고 예, 십 년의 마법이 한순간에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그 마법을 부리는 동안 십 년의 주름이 한순간에 늘었다라는 소리도 있어요. 그 정도로 선생님들 너무 많은 고생하셨고요. 이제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해야 하잖아요. 우리 행복의 척도가 바뀐다라고 해요. 거기에서 이제 누가 원하는, 사회적으로 원하는 want가 아니라 우리가 내가 원하는 like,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예, 오늘 오셔서 선생님, 여러 선생님들하고 나의 like가 무엇인지, 우리 아이들의 like가 무엇인지를 좀 더 같이 공유하고 넓혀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연구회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오, 이제 일정표는 아마 welcome letter 통해서 다 보셨을 건데요. 안내사항 다시 드리면요. 요 주소 어, 지금이라도 바로 구글 검색창이나 네이버 뭐 등등 검색창에다 요 그대로 치시면은 어, 아니면 이메일 제가 보내드린 거 있죠? 이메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무선 와이파이가 에스티유라는 걸로 비밀번호 이걸로 지금 여기서부터 다니시는 모든 실내 공간은 다 이걸로 됩니다. 이동하시면서 끊기지 않는 와이파이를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어, 이 노트북 같은 이제 어차피 스마트폰은 끊기면은 데이터 잡히니까 그런데 랩탑 같은 걸로 한번 테스트해 보셔도 돼요. 다니면서도 다 연결이 되고 약간의 신호에 높고 낮음은 있을 수 있지만 다 됩니다. 자, 그 관련돼서는 사실은 요 바깥에 아까 부스 하나와 계신 분들 계신데 저희 학교에 여기 시설을 설치해 주신 업체예요. 자세한 얘기는 그쪽으로 들어보세요. 저도 교사라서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학교에서 그게 가능할 것인가, 어, 비싸지 않을까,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가, 아, 다 얘기해 주실 것 같아요. 이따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나머지는 이렇게 쭉 또 한번 보시면 되고요. 도시락 주문 아까 이따 점심 때 열두 시에 끝나면은 내려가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뭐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그냥 예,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이렇게 구글리한 방식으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뭐야 tension up하고 해야 되는데 뭐 이제 찢어진 청바지 입고 막 이렇게 티셔츠 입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앞으로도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뭐 하실 때 너무 경직되면은 안 돼요. 이게 예, 구글리함의 생명, 예, 자유로움과 창의로움으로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을 바로 투어를 해볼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학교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 같고요. 어떻게 코로나를 준비해 왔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다니실 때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실 거예요. 저희 세 팀으로 구, 이제 나눠서 투어를 할 겁니다. 이 한꺼번에 다니실 수 없잖아요. 근데 질문하실 때 보면은 이제 학교가 이제 궁금하니까 저희는 디지털 뭐 이런 거 스마트 교육 때문에 모였는데 여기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학비는 얼마죠? 뭐 졸업장은 나오나요? 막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예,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너무 이제 이야기가 이제 입학을 목적으로 두고 <laughs> 예를 들면은 또는 막 이쪽으로 취, 취, 취업이란다 임용을 목적으로 어, <laughs> 이런 질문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요. 우리의 오늘의 방문의 본질의 목적을 잘 생각하시면서 예, 다니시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열 시 이십 분까지 다시 이곳으로 오실 거예요. 저희가 코스 사실 코스가 이게 하면은 두 시간짜리 코스, 한 시간짜리 코스, 삼십 분짜리 코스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또 투어를 다닐 수 있는 자격을 받고 계신 <laughs> 교내 선생님들 중심으로 아, 이렇게 할 건데요. A팀, B팀, C팀 운영할게요. 자, A팀은 여기 제가 여기서 선을 나눌게요. 여기서 이쪽에 계신 분들은 A팀, 저랑 다니실 겁니다. 자, B팀은 자, 여기 선생님들, 여기 선생님들, 두 줄 선생님들 B팀이십니다. 자, C팀은요, 그쪽 저쪽으로 쭉 해주셔서 뭐 혹시 약간 왔다 갔다 편하게 친구분 있는 곳으로 가셔도 됩니다. 자, A팀 투어 선생님 접니다. 예, 저랑 이쪽 다니시면 B팀 손 들어주세요, 선생님. 어, B, 저 뒤에 계신 선생님이 B팀 투어 장은수 선생님이 해주실 거고요. C팀 선생님, 예, 여기 선생님께서 저쪽 C팀 우리 베테랑 선생님들로만, 그래서 질문은 다양하게 하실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행을 위해서 열 시 이십 분까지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물건은 두고 가셔도 됩니다. 어, 이곳이 보안과 방역에 가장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네, 그냥 두고 가셔도 서로 간에 훔쳐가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laughs> 네, 또 외부에서 들어와서 훔쳐갈 일은 없습니다. 예, 편하게 두고 가셔도 되고요. 가지고 나가셔도 되고요. 편하게 하십시오. 자, 지금부터 A팀, B팀, C팀 나눠주시고요. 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열 시 이십 분까지는 여기를 오셔야 됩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